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 하늘의 위시리스트 복각 이벤트 안내 영상입니다. 자, 이걸 토대로 여름학원 경험하시는 분, 그리고 이번에 오파츠 뭐뭐 있는지를 알고 플레이하시면 좀 도움이 될까봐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 나오는 캐릭터 복각 캐릭터인데, 삼성 한정입니다. 스트라이커의 아즈사 수영복, 자, 삼성 한정 픽업의 수영복, 일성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스트라이커의 추르기 수영복, 삼성 통상 픽업의 스페셜의 히우미 수영복이고요. 각 캐릭터는 제가 예전에 복각 전에 본편 이벤트를 할 때 캐릭터 설명을 정리해봤으니 그걸 한번 검색하셔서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각 시 변경되는 점입니다. 자, 이벤트 스토리 1번을 클리어하시면 클리어 시 추르기 수영복 1성을 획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추르기 수영복을 조각을 모은다고 소환하는 게 아니고 이 이벤트 스토리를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잊지 마시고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보너스 학생의 히우미 수영복이 추가가 됩니다. 게스트의 4번, 8번, 12번의 전략맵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챌린지 SUB 스테이지가 삭제가 됐고요. 4번과 5번이 추가가 됩니다. 챌린지 추가에 맞춰 일부 실전 미션이 변경이 됩니다. 자, 스트라이커와 스페셜의 이제 보너스 캐릭터 정리입니다. 자, 30%에 이번에는 포인트고요. 아자 수영복, 추르기 수영복, 히우미 수영복, 마시로 수영복은 30%고요. 나머지 다 20%입니다. 아즈사, 이즈미. 이즈미 여기에 속해 있죠. 진짜 보너스 적배 캐릭터입니다. 코하루, 시즈미, 그리고 추르기, 하스미, 히우미가 스트라이커 쪽에 20%를 담당하고 있고요. 스페셜에 아이리, 시미코, 세리나, 하나에, 하나코, 마시로, 요시미가 20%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포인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비치발리볼입니다. 이거를 이제 파밍하기 위해서 필요한 캐릭터인데 이걸 보시고 보너스 하시면 됩니다. 50%는 스페셜에 히우미 수영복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넣어주셔야 되고요. 스트라이커는 이 4명 다 넣으셔야 됩니다. 코하루, 시즈미, 하스미, 히우미 20%를 담당하고 있고요. 50%입니다. 히우미 수영복은. 세리나, 요시미도 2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파밍할 수 있는 바다집 식권입니다. 이 식권의 50%를 담당하고 있는 건 이번에 무료로 줄 수 있는 추르기 수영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비거나 이 추르기 수영복이 없으신 분은 바로 그냥 하자마자 이벤트 스토리 1을 클리어하셔서 얻고 나서 이 보너스를 받으셔야 됩니다. 25%를 담당하는 캐릭터는 추르기, 이즈미가 스트라이커고요. 스페셜의 아이리, 시미코, 하나에 이 세 명의 캐릭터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템입니다. 미니 로켓 불꽃인데 50% 담당한 캐릭터가 2명이나 됩니다. 스트라이커의 아즈사 수영복, 스페셜의 마시로 수영복, 이 2명의 캐릭터가 50% 담당하고 있고요. 25%를 담당하는 건 아즈사, 그리고 하나코, 마시로 이렇게 3명의 캐릭터 담당하고 있고 스트라이커는 아즈사입니다. 자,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걸 토대로 제가 추천드리는 보너스 추천 파티인데 스페셜에는 아자 수영복, 추르기 수영복에 20% 아무거나, 그리고 스페셜에 이 2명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너스 풀이고요. 풀로 하시면은 160%가 달성이 되고요. 자, 비치 발리볼 같은 경우는 20% 캐릭터를 무조건 4개 다 넣으시고 히우미 수영복이랑 나머지 20% 담당하는 스페셜 둘 중 하나를 넣으시면 150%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식권입니다. 추르기 수영복 무조건 넣으시고 추르기와 이즈미 그리고 이 스페셜에 3명 중 2명을 넣으시면 150%로 보너스 최대치를 달성할 수 있고요. 미니 로켓 같은 경우는 아즈사 수영복, 마시로 수영복 무조건 기준으로 넣으시고 아즈사를 추가로 넣고요. 그리고 하나에와 마시로 둘 중 하나를 넣으시면 150%의 최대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장소인데 이걸 보시고 이제 5parts farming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했는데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이 얻는 게 똑같기 때문에 그냥 그 복각 전에 있는 것을 갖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이런 거 초공급, 상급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상급과 최상급을 얻을 수 있는 9, 10, 11, 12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닌두로 렌즈, 바이스토스 원바, 네브라 디스크, 에테르를 상급, 최상급을 파밍할 수 있는 최고점 5parts farming 이벤트라서 제가 AP 존버를 추천드린 겁니다. 그리고 비치볼 추천 같은 경우는 여기 30개 주는 9스테이지, 식권 추천은 24개를 주는 10스테이지, 미니 로켓 추천은 여기 보시면 11번에 20개를 주는 데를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에테르를 파밍하려면 여기 선택하시면 됩니다. 닌두로 렌즈, 파이스토 원바, 네브라 디스크, 에테르 이 4개의 5parts를 기준으로 자기가 필요한 5parts를 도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상점에 뭐 구매하는 것보다 내가 필요한 5parts를 중심으로 파밍을 하시면 완벽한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 맵 설명을 해드렸고요. 마지막 PV 영상 다시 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ブルーアーカイブ。
そこにいたかよ。次はあっちだ。
先生、どんな場所でも、いついかなる状況でも、全力で先生のことを支援します。うん、休む暇もありませんね。しらすあずさ、目標地点の海に到着。すぐに予定の任務を始める。先生はどこに？あ、別に浮かれてるとか、そういうわけじゃない。相変わらず地味めな私ですが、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もう落ち着いてください、クルセイダーちゃん。